일본에는 이번 주에 어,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와카야마도 어, 되게 그 좀 뭐랄까요, 어, 날씨가 무덥고 그래요. 바람이 좀 있고 어, 한 주가 좀 그렇게 어, 보낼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어, 태풍이 오던 날씨가 덥던 날씨가 좋던 맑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날씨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관해 주신다. 이렇게 여러분 꼭 어, 믿어서 우리가 살면 어, 그것도 참 은혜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잖아요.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오늘은 어, 창조에 관해서 어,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창조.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서적을 여러분 찾아봐도 언제 우주 만물이 시작되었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책은 없어요. 어, 인류의 시, 최초의 시작은 어디인가? 아, 불교 말하지 못합니다. 유교도 말하지 못해요. 근데 오로지 기독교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인류의 시작이 있단다 하는 겁니다. 사람의 시작이 있단다. 그리고 동물을 시작, 식물의 시작, 씨 맺는 식물, 그렇죠. 아, 그리고 하늘의 별, 달, 그리고 태양, 우주 모든 만물, 공기도 포함되죠. 거기에 있는 모든 성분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만들었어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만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 믿으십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거 믿습니다. 제가 정말 얼마나 많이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신다 하는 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내 이름을 기억해 주신다. 여러분, 그것을 듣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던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창세기를 우리가 읽어가면 왜 중요하냐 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그 창조하는 거 내가 한 것이고 내가 가장 잘 기억하고 있어 하시면서 모세를 통해서 계시의 말씀으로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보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은 본 사람 아무도 없어요. 거기서 목격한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죠. 당연하죠. 목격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세요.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단 겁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이런 말들을 여러분 신뢰할 수 있는가 하는 겁니다. 어, 예수님을 믿고서 어, 너무 좋았던 게 하나가 있어요. 옛날에는 내 생각, 내 지성으로 그것은 맞아, 그것은 맞지 않아 이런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 거짓말하지 않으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된 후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무게를 두는 그런 삶을 살아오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좋더라고요. 여러분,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어, 성경에 대해서 어, 정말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옛적에 구약시대 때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으로 여러 모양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을 기록한 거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천지창조를 통해서도 그 모세에 의해서 창세기가 쓰여졌습니다. 모세도 천지창조를 본 적이 없어요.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계시의 말씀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내가 만들었어. 천지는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하고 하나님 만드신 분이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 부끄럽지만 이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믿지 못했어요. 삼 절, 삼 장도 믿지를 못했습니다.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는 그런 배경들을 잘 믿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정말 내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인해서 죄의 용서함 받은 그 은혜를 알게 됨을 통해서 이제 그리고 성경의 말씀이 진실되다는 것이 믿어짐을 통해서, 다시 말하면 내 안에 있는 성령님께서 그렇게 도와주심을 통해서 보지도 않았고 목격하지도 않았고 내가 그곳을 기록할 때 그곳이 없었는데 창세기의 말씀이 믿어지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요? 여러분, 목사님들도 이 부분을 설교를 안 한 분들이 많아요. 그냥 천, 천기, 천지창조하셨어. 그냥 이렇게 그냥 끝내고 어, 별로 관심이 없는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그냥 넘어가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마귀 사탄은 이것을 노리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만들었어, 내가 창조했어, 사람도 내가 만들었어, 내가 창조했어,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부분을 보지 못하게 마귀 사탄도 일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만든 그 피조물 너희가 이 세상을 떠나고 나서 하나님의 품으로 갈 때 어떻게 가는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에 대한 계시록의 말씀도 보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아, 이건 영적인 싸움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여러분 들을 때 졸리지 않게, 그리고 졸려오면 자세요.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아, 정말 하나님이 창조하셨구나. 정말 그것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서 그 말씀을 신뢰하고 내가 정말 주님 안에서 창조되고 세상에 주님 안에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주님은 창조주, 우리는 피조물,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가 만들어졌다 하는 겁니다. 어, 히브리서 일 장 이 절 말씀해 보세요. 구약시대 때도 그랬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신약시대 때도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신약시대에는 아들 예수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하는 겁니다. 이게 신약 성경이에요. 복음서입니다. 그리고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자신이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창세기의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주의 기원에, 우주의 시작에 대해서 창세기 일 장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했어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이 장에 들어가서 이 장은 사람을 내가 만들었단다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얼마나 정성을 가지고 너희를 만들었는지 아느냐 하는 겁니다. 너희가 살아서 생명이 되게, 아, 그렇죠. 흙으로 만들었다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 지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 가면서 정말 성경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 만들었어 하는 겁니다. 그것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구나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창세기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보지 않게 되죠. 왜? 하나님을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여호와 저, 저와 여러분이 정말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정말 우리가 진실하게 믿고 그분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한다면 창세기 말씀에 의해서 정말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질 겁니다. 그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는 사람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사람은 아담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아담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아담이 생명이, 살아있는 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 사람이 돌아가 죽으실 때 영혼이 떠나갔다, 빠져나갔다 이렇게 얘기 말씀하시죠? 어, 그게 맞는 말씀이에요. 사람이 죽을 때는 어, 육체가 있고 영혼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창조하실 때는 육체를 만드셨고 영혼을 부어 넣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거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에 갔을 때는 우리 육체는 어떻게 돼요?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영이 빠져나가면 그러니까 죽었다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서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거다 하는 겁니다. 아, 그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는 이곳이 처음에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어떻게 이성적으로 믿어지지가 않죠. 흙으로 사람을 만들 수가 있을까? 그런데 쉽게 이해가 됐어요. 왜? 우리는 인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고 자연 질서와 규칙과 모든 것을, 이런 법칙들을 만드셨다고 한다면 흙으로 사람을 만드는 게 뭐가 어려울까? 이렇게 생각이 되니까 믿어지더라고요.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시고 거기에 생기를 코에 불어 넣으셨어요. 그래서 사람이 살아있는 영, 생명이 되었습니다. 팔 절 여호와 하나님이, 또 여기도 그러잖아요. 칠 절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팔 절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구 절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다 여호와 하나님이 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했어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셨다. 여러분, 오늘 이것이 키워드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는 거예요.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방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 아담을 거기 두신다. 에덴 동산 많이 들어보셨죠? 거기에 아담을 두고 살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셨어요. 어, 먹기에 좋은 나무를 만드신 거죠. 그리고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열매 맺는 나무를 땅에서 솟아나도록 명령하신 거죠. 만드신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선악과 선과 악을 아는 나무, 그리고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가 놓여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람은 어떻게 창조가 되는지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시죠? 음, 지금의 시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흙으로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다 하는 겁니다. 먼저 남자인 아담을 만드셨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 보세요. 좀 뛰어넘어서 십오 절. 여호와 하나님이, 여기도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이 말이 중요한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 아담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다고 합니다. 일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노동이 신성한 겁니다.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일하는 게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일하시는 것을 허락하신 겁니다. 일하면서 우리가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것을 벌써 타락하기 전에 아담에게 에덴 동산에 있는 땅을 경작하도록 그렇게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보호하도록. 십육 절 여호와 하나님이 강조하시죠. 그 사람 아담에게 명하여 이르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어도 된다 하는 겁니다. 아, 동산에 아름답게 보이는 그 과실들 너희가 먹어도 돼, 이렇게 허락하시는 거죠. 이 당시만 해도 육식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채식하고 과일들 이런 것을 주식으로 허락하셨다 하는 거죠. 육식은 노아의 홍수 이후에 먹을 것이 없을 때 동물도 먹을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십니다. 나중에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요. 이제 십칠 절 보세요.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으면 안 돼, 먹지 말라. 이게 계약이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첫 번째 사람 아담과의 계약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인류의 시작은 아담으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 사람 누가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두셨죠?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과일나무 맛있게 풍성하게 만들어 주셨죠. 먹어도 돼. 근데 나하고 언약 하나 맺자. 내가 창조주고 너는 내가 만, 내가 너를 만들었어. 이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의 언약을 맺는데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따서 먹지 마. 요것만 잘 지키면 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계약을 맺으신 거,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그리고 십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 하는 겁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러니까 아담을 위해서 하와를 지게 되는 겁니다. 남자를 위해서 여자가 지음을 이제 받게 되는 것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십구 절에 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그러니까 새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거예요. 들의 짐승들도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셨다 하는 겁니다. 암수와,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드셨어요. 어, 그리고 이제 그 만드신 걸 가지고 어, 아담에게 오게 합니다. 아담이 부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동물들에게 명령을 하니까 아담에게 다 가는 겁니다. 이게 기적이죠. 신비로운 얘기죠. 아, 그러니까 아담에게 가니까 아담이 그 각각의 새면 새, 짐승이면 짐승의 이름을 붙여 주었다 하는 겁니다. 아담이 똑똑한 거죠. 이름 정도 지을 정도면 똑똑한 겁니다. 아, 십구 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각종이라고 하십니다. 아, 진화된 거 아닙니다. 각각의 새를 만드시고 각각의 짐승을 만드셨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내가 너를 창조했어 하는 것을 분명히 창세기에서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람 누가 했다는 말 없이 여호와 하나님이 하셨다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그러잖아요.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그리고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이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세요. 그리고 여자를 만듭니다. 그게 하와예요. 인류의 어머니 조상을 만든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비뼈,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저는 처음에 이것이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이게 참 뭐 참 재밌는 얘기 기록되어 있네. 예수 믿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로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이런 부분들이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근데 믿음이 성장하면서 성령님의 도우심에 의해서 보지도 않고 이성적으로 좀 이, 이게 이 세상에서는 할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런데 이 세상의 것을 뛰어넘는, 그리고 우리를 창조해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면 가능하죠. 믿어지더라고요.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 하는 거예요. 사람은 못해 하는 겁니다. 이 지구상에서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얼마나 명쾌합니까? 그러면서 어, 이 하와를 이제 지으신 다음에 아담 쪽으로 이제 데려다 주십니다. 근데 아담이 고백하는 게 못 들어져요. 아주 참 재밌어요. 죄가 없으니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하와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자기 뼈로 만들었으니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 문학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겠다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가족이라는 것이 이제 가족의 시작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룬다. 이게 가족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이제 가인과 아벨, 그리고 자녀들 셈, 이렇게 이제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류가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민족의 시작이 또 창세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죄가 어떻게 시작되는 거, 심판이 어떻게 시작되는 거, 언어의 시작이 창세기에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참 귀한 거죠. 여러분, 이 세상 어느 문헌을 보세요. 찾아보세요. 없어요. 말할 수가 없죠. 보지도 못했고 확인할 수도 없고. 그러나 하나님은 본인이 하셨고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자신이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사 가타테 그다샀다 말씀하셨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거짓말하지 못하시는 특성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가 아직 범하지 않았으니까 이십오 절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 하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창세기 삼 장에 들어가면 하나님과의 약속, 그 선과 악의 그 나무의 열매를 따서 먹고 계약을 우리가 깨었을 때, 죄가 들어왔을 때 아담의 하와의 그런 어떤 책임을 돌리고 부끄러워하고 두려워하고 이런 죄의 성품이 들어왔을 때의 일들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확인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시간도 참 매우 중요해요. 여러분들 은혜 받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내가 정말 주님의 안에서 만들어졌다는 거, 창세기 이 장 일 장 일 장을 통해서 아, 이래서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구나. 그 창조된 분에 의해서 우리들이 이 땅에 오게 되었구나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삼 장에 가면 죄의 기원, 죄의, 아, 죄를 범함을 통해서 계약을 아담이 하와가 깨어버리는 것을 통해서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는 일들을 통해서 아, 그래서 죄의 성품을 가지고 우리들이 태어나게 된다 하는 것도 믿고 이해가 되는 겁니다. 앞으로 이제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조금 여러분 믿음을 좀 정리하는, 아, 내가 그냥 하나님 창조하셨어, 창조받았어, 그 좋은 믿음이에요. 믿어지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창세기에 그렇게 선명하게 하나님 자신께서 에게 말씀하셨던 것을 꼭 기록, 기록이 있사오니 아, 여러분 잘 듣고 아, 그리고 감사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 날씨가 좀 좋지 않으니까 아, 좀 안전하게, 그리고 코로나가 좀 지금 늘어나고 있으니까 건강 조심하시면서 한 주간 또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주신 것 감사하고 기쁨 주신 것 감사하고 저희들 약하지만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바로 우리가 볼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강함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 감사를 드리옵니다. 앞으로 우리가 생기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났죠 하면서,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저에게 주시려고 하는 그 깨닫게 해주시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꼭 기억하면서, 그리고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으면 분명히 나를 지켜주실 것이고, 그리고 나를 주님의 품으로 반드시 안전하게 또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함께 해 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 격려해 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